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운영을 볼 수 있는 사건이 하나 발생하였습니다. 바로 지하던전 7층 사건인데요. 내용은 간단하지만 앞으로 카카오게임즈가 오딘이라는 게임을 어떻게 운영해 나갈지 알 수 있게 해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결론난 따끈따끈한 사건 함께 보시죠. 사건의 개요는 간단합니다. 정예 던전 중 지하 던전이라는 곳이 있고 이곳은 총 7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가장 낮은 층인 7층에서 가장 높은 경험치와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 이곳의 권장 전투력이 33,000 정도로 서버 1위도 그곳에 가서 사냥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일부 유저들이 테스트해본 결과 낮은 전투력에도 파티 구성을 해서 1.4만 잘해주면 사냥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내게 됩니다. 몹의 난이도가 너무 낮게 되어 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일부 유저가 알고 렙업이 어려워지는 40렙 때부터 50렙 때까지 광렙을 하게 되고 오딘은 긴급 패치로 이 던전을 일단 막아버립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낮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안 그래도 레벨이 깡패인 이 게임에서 이렇게 일부 유저만 광렙을 하고 과금 여부와 상관없이 몰랐던 유저들은 경쟁에서 크게 뒤처지면서 공카는 뒤집어지고 일부 유저들의 환불 소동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카카오게임즈라면 어떤 조치를 하게 될까요? 해당 던전에 레벨이나 전투력 제한을 걸어버리던가 충분한 보상으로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 노력하는 게 예상했던 반응이었지만 카카오게임즈는 과감하게 그대로 다시 던전을 오픈해버립니다. 그래도 딱 한 가지 조치를 했는데 그 고렙 던전을 악용하기 좋은 스킬 몇 가지만 너프하였습니다. 모두가 의아해하는 조치 후 다시 던전이 오픈되자 전 서버의 거의 모든 유저가 지하 던전 7층에 몰리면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너도 나도 광렙을 하는 결론이 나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이게 무슨 거지 같은 조치이고 운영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모든 게 카카오게임즈가 일부는 의도한 내용입니다. 이게 왜 카카오게임즈가 의도한 것인지는 모든 유저가 지하던전 7층에 몰린 그 이후에 그 이유가 나타났는데요. 너무 많은 유저들이 몰리자 그곳의 효율이 이전보다 떨어지게 되었고 다수 서버의 상위 길드들이 그 7층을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서버는 통제가 성공하자 저렙들은 그곳을 이용하지 못하게 되었고 일부 서버는 통제하려는 길드와 이용하려는 유저들 간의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어떤 상황인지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맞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이곳을 이권을 다투는 분쟁의 지역으로 설정한 것입니다. 어차피 이 게임은 pay to win 게임이고 더 돈을 많이 쓰고 더 좋은 물약을 먹는 사람이 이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리니지 like 게임인 오딘은 지금까지 분쟁이 거의 없었고 이 분쟁의 시작을 카카오게임즈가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사실 이 지하던전은 처음부터 만들어진 목적이 분쟁 지역입니다. 다른 정예 던전들은 렙제가 있고 안전구역으로 되어 있지만 지하던전만 입장이 자유롭게 되어 있는 데는 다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문제가 되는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카카오게임즈는 그것을 직접 해결하거나 불편을 덜어주는 방식이 아니라 더 돈을 많이 쓴 더 강한 사람들이 그 이슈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주는 방식, 정말 단순한 방식으로 보여집니다. 당연히 누군가는 욕을 하고 누군가는 자신이 가진 것을 더 유지하기 위해 또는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빼앗기 위해 더 많은 과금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의외로 이 7층 사건은 이렇게 통째로 마무리되면서 일단락되었지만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카카오게임즈는 또 어떤 대처를 하게 될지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오딘의 7층 사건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